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일토스 제인입니다. 삼월 첫째 주에는 파트 오, 식스에 어떤 문제가 나올까요? 우리 문제 한번 같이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번 주는 어떤 문제들이 나왔었는지 리뷰를 같이 해보실까요? 그리고 적중률은 어땠는지. 네, 저번 주 파트 오, 육 적중률은 구십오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총 세 세트가 있었고요. 파트 오 같은 경우는 모두 적중을 했고 무능력자, 홍보, 그리고 독려 문제가 나왔습니다. 무능력자 문제 같은 경우 좀 자세히 보시면 어, 우리 임직원들이 일을 못해서 어떡하지? 이렇게 typical한 상황으로 나온 것이 아니고 우리 교육 담당자가 곧 퇴사를 하는데 그 사람만큼 그 업무를 잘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 그 떠난 사람 말고 남아있는 인력들이 어, 무능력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워크샵이라든지 교육 자료를 만들어서 공유를 해서 남아있는 인력들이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갱생을 시켜주시면 되는 typical한 무능력자 어, 타입이 나왔었습니다. 상황만 살짝 바꾼 거죠. 파트 식스는요, 생활, 비즈니스, 교육 이렇게 어, 아이디어들을 갖다 쓸 수 있는 문제들이 나왔었는데 뭐 이 문제, 세 번째 세트 같은 걸 보시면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평일날 운동할 기회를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사실 어, 교육에서 학생들에게 과외 활동을, 뭐 과외 활동이라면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뭐 음악 등등을 어, 배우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의 맥락과 거의 비슷하죠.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즐거운 어, 과외 활동을 한다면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풀고 수행을 더 잘하겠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로 relieve stress 할 것이고 stay healthy, 건강 유지해서 더 업무에 집중하고 업무 성과를 잘 내겠습니다. 그래서 뭐 카테고리는 교육이냐 비, 비즈니스냐 이렇게 나뉠 수 있겠지만 거의 답변을 구성하는 소스들은 비슷비슷했던, 그래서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평이했던 저번 주였습니다. 네, 이렇게 파트 오, 육 문제 어, 리뷰를 좀 해봤고요. 이번 주에는 어떤 문제들이 나올까요? 두루두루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즘 트렌드가 그렇습니다. 네. 일단 항상 매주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안내공지 독려부터, 특히나 독려 안 나온 지 좀 됐고 원래 빈출 토픽이니까 잘 봐주세요. 네, 어떤 정보를 알리시거나 아니면 누군가와 커뮤니케이션을 하실 거라면 적절한 수단을 선택하셔서 내가 알리고 싶은 정보를 이 뒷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엘씨 스크립에서 들은 걸 따다가 구체화를 시켜주셔야만 어떤 정보를 전달할지가 말 그대로 전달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반드시 풀어주세요. 이 수단만 말씀하시면 점수가 높게 나오지 않을 확률이 어, 있겠습니다. 네, 풀어주세요, 여기. 그리고 독려. 독려라 하면 내가 누구한테 바라는 행동 방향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독려하자. 내가 원하는 행동 방향을 여기 동사 원형으로 넣어주세요. 직원들이 만약에 종이를 좀 아꼈으면 좋겠다. 그러면 we can encourage our employees to save paper by offering something 해서 그들이 좋아할 만한 보상을 해주시면서 내가 원하는 말에 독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독려의 방향성은 일단 내가 원하는 말을 알리고 이렇게 하면 보상해 줄게 하고 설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은품 그리고 재고 부족. 어떤 제품을 판매하려고 하고 있는데 제품이 똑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제품이 아닌 뭐 사은품이 이벤트 기간 중에 똑 떨어졌다라면 비슷한 제품을 offer other similar gifts 제공하시거나 find another supplier who can supply the same gifts, 다른 공급업체를 찾아주시거나 아니면 제품 자체가 부족한 상황이라면 produce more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 불만 타입, 우리가 어떤 실수를 해서 아니면 또는 어떤 이슈 때문에 고객들이 화가 나 있다, complain 하고 있어. 그렇다면 apologize, 사과하시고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보상을 해주세요. 그러면 고객들이 화가 풀릴 겁니다. 조건으로 뭐 이미 사과는 했다거나 아니면 뭐 이미 어떤 것을 보상을 해주기로 했는데 아직도 화가 나 있다. 그렇다면 그 조건은 빼고 해결책을 주셔야겠습니다. 일반 홍보에서는요, offer a discount 가장 무난한 홍보 수단이 되겠고요. 그리고 제품력에 자신이 있으실 때는 offer one week free trial period, 일 주 무료 체험 기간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단지, 미디어를 통한 광고는 이미 했다. 근데 홍보는 알, 하고 싶다. 또는 뭐 우리 제품을 알리고 싶다. 라면 알리시는 수단으로 전단지를 쓰시면 되겠고 어떤 정보를 알리실지를 반드시 구체화를 해주세요. 그리고 인력이 부족하다. 근데 인력은 못 뽑아 라고 대부분 조건이 걸려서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정말 심하게 나왔죠, 조건이. 어, 인력이 부족한데 더 뽑을 수는 없고 그리고 지금 잠시 인력이 부족한 거기 때문에 특별히 교육을 시키거나 아니면 뭐 어, 교육을 시킬 수도 없다. 그리고 인센티브를 준다라고도 했는데 overtime work를 하고 싶지 않아 한다. 이 일을 어떡하지? 그럴 때는 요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I think we should require our employees to do overtime work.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인센티브 조금 더 세게 주시면서 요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문제 굉장히 조악했었죠? 네. 그리고 문제아 타입, 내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일단 그러지 마시라고 asking people to do something, 이러지, 이래 주세요. 또는 not to do something, 이러지 말아주세요 하고 안내 공지를 하시고요. 그리고 고객이 문제야 라면 have more staff members, more는 중요하지 않고요. 직원들한테 시키시는 거죠.
내가 시키고 싶은 동사 원형을 이 자리에 빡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능력자, 업무 능력이 부족해서 업무에 차질을 빚고 있다라면 hold a training session, 교육을 하시거나 업무 관련 자료를 공유를 해서 그들을 더 똑똑한 프로페셔널한 인력으로 만들어 주세요. 네. 그리고 시공간 부족, 의견 수집. 시간이 부족하면 시간을 늘리시고 공간이 부족하다면 공간을 대체를 하시거나 아니면 추가 세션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의견 수집은 뒤에서 자세히 보실 거고요. 스케줄 조정이 어렵다? In advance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스케줄을 미리미리 공유하시는 것만으로도 스케줄을 어, 조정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신입 중에서 누구 뽑아야 될지 모르겠다면 hold a competition 하시거나 추천받거나 get recommendations from managers 아니면 have an internship period and choose those who perform well. 일 잘하는 사람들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의견 수집 최근에 많이 나왔었고요. 누군가의 의견을 모으고 싶다라면 conduct survey를 하시는데 뭘 물어보실 건지 그리고 survey 그 결과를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하실 건지까지 반드시 뒷부분에 이 초록색 부분 있죠? 이 부분을 구체화를 해주셔야 점수가 고득점이 나오겠습니다. 그냥 conduct survey만 하시면 안 돼요. 네, 파트 육 문제 타입별로 보시겠습니다. 네, 교육 아이디어 보실까요? 기술, 인터넷이 교육에 미친 장단점, 인강 들으실 수 있고 다양한 교육 자료 얻을 수 있겠습니다. 단점으로는 게임이나 동영상을 보기 때문에 waste time, 시간을 좀 낭비할 수 있겠고 unreliable information, 잘못된 정보로 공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이죠. 그리고 학교에서 여럿이 작업을 하는 어떤 과외 활동을 학생들에게 하게 했다. 뭐 봉사활동이라던가 아니면 팀 스포츠 같은 것을 하게 되면 they can learn how to socialize. 얘는 뭐 하는 것을 배운다 라는 틀이니까 여기에 동사원형을 적절히 넣으시면 다양하게 쓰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봉사활동을 하면 아이들이 어떤 득을 보냐? They can learn how to help others 아니면 help people in need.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방법을 배운다 등등등. They can learn how to socialize. They can learn how to 동사원형. 이틀 잘 챙겨가시고 나머지 아이디어도 잘 참고해 주세요. 네. 각각 한 문제로 나올 수 있는 어, 소스들이니까요. 교육은 워낙에 소스들이 좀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도 빼놓지 말고 보시고 최근에 나왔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요거 문제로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어, 저번에 나왔으니까 안 나오겠네. 이렇다고 빼지 마시고 모르니까 또.
부모님과 동거하시면 get financial support, 생활비가 붙고 외국에서 공부하면 다양한 경험을 얻을 수 있고 외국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뭔가를 잘했을 때 돈으로 보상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냐? 좋아요. 왜? They will get motivated to do that harder. 만약에 집안일이든 뭐 공부든 돈을 주면 더 열심히 하도록 동기부여 받는다. 반대로 아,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 라면 I think they should get motivated by themselves. 그들 스스로 동기부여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motivated로 두 개 다 푸실 수 있겠습니다. 네, 호랑이 선생님의 장단점 챙겨가시고 선생님들이 교육을 받으면 they will get feedback on their own classes. 그들도, 선생님들도 본인의 수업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피드백을 받아야 더 좋은 수업을 제공할 수가 있겠죠? 비즈니스요. 임직원의 가장 중요한 qualification은 무엇입니까? 임직원이 만약에 지식 경험류의 qualification을 가지고 있다면 문제를 속히 해결하고 업무를 효율적으로 진행해서 show high work performance, 성과를 잘 낼 수 있습니다. 사회성이 좋은 임직원이라면 협업이 원활하고 업무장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서 업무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리더가 어떤 좋은 qualification을 가지고 있다면 팀원들이 그 qualification으로부터 배울 수 있겠습니다. 배웠다면 어제 못했던 일을 오늘 할 수 있게 되었으니 조금 더 일을 잘하는 인력이 됩니다. 신입이 어떤 qualification을 가지고 있던 이러한 좋은 qualification을 가지고 있다면 give a good impression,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qualification과 맞게 뒷부분을 채워주시고 그렇다면 좋은 인상을 줬기 때문에 he will have more chances to get a job. 구직자라면 get a job, 신입이라면 to get promoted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계획성 커리어. 체계적인 사람, 관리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plan ahead for work. 일을 미리미리 계획하고 그리고 make a right decision, 의사결정을 잘할 수 있습니다. 왜 의사결정을 잘할까요? 체계적인 사람, 계속 꼼꼼하게 일을 잘 챙겨내는 사람은 현 상황도 잘 이해하고 있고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칠지 expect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잘할 수 있겠습니다. 네, 미디어, 지인퀄, 생활 표로 넣어놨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이 표를 보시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요즘 빈도가 낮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고 이러한 질문에 이러한 옵션을 골랐을 때 동그라미 쳐져 있는 아이디어를 쓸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세 개 중에서 어디다가 광고하는 게 제일 좋냐? 뭐 티비, 인터넷, 라디오 광고의 장점이 되겠죠. 그 중에서 세 개 다 동그라미 쳐져 있는 거, 그건 이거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여기 티비를 넣으시던 인터넷에 넣으시던 라디오를 넣으시던 다 쓸 수 있어요. Information on the radio is exposed fast. 빨리빨리 퍼진다. 왜? Because many people listen to the radio almost every day. 라디오도 매일 듣고 인터넷도 매일 쓰고 티비도 매일 보니까 네, 활용 가능하시겠죠? 네, 내 걸로 다 만들어 가세요.
지인퀄에서 정보 제공자 퀄, 뭔가를 구매하실 때 누구한테 제품 정보를 얻으시는 게 최고의 방법일까요? 이렇게 묶어내셔서 비상업적인 정보, 상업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집단이다 라고 챙겨두시고 장단점 어, 둘 다 챙겨가시되 급하시다면 이 형용사 두 개 챙길게요. 상업적인 정보가 별로다 라고 하실 거면 their information is too commercial. 그리고 비상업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집단의 정보가 별로다, 얘네 거 별로야 라고 하실 거면 their information is too personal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생활은 이거 하나씩이 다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원래 파트 쓰리에서 제가 다루던 소스인데 요즘에 파트 식스에서도 많이 겹쳐 나오기 때문에 파트 쓰리 표를 제가 뽑아다가 여기다 넣었고요. 예를 들면 뭐 인강의 장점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많이들 대답을 잘 하시거든요. 돈 시간 아낀다. 근데 현강의 장점 이런 거 물어보면 또 말이 잘 안 나오죠. I can interact with the teacher in person. 첨삭받는다. 이런 맥락인 거죠. 직접 선생님이랑 교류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다. 그리고 집중이 더 잘 된다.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교실에서 공부할 때 나는 집중이 더 잘 되더라. 이렇게 양면 다 반드시 챙겨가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store의 선택 요인, 다음 중 이 네 개 중에서 어떤 것이 가게가 성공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요소냐. 만약에 저렴한 가격을 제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고르셨다라면 people can save their money, 이건 다 얘기하거든요. 근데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왜 돈을 아끼는 거죠? Because they can buy products at the lower price. 저가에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돈을 아끼는 거고, 그러니까 그 가게를 선호하는 거고, 그러니까 the store will succeed. 이렇게 해서 이러이러이러이러 해서 가게가 성공한다 해서 질문에 집중하는 답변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파트 오 홍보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왔는데요. 저번 주에 또 홍보가 나왔었잖아요. 일단 스크립을 쭉 들어보시고 준비 시간 삼십 초, 답변 시간 육십 초 맞춰서 문제를 풀어보신 다음에 시원하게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실까요?
Hi, this is Chandler, the owner here at Chan's Cafe in New Brunswick. I am calling you, the manager of our cafe, to ask for help on our sales performance in the evenings. As you know, we have lots of customers in the morning and afternoon. People in this area visit our cafe for drinks and light meals in the morning and afternoon, so our business is going well before evening. But we don't have that many customers in the evening, and I don't know how we can attract more customers in the evening. Since we are advertising our cafe on local newspaper and online, I think we need to come up with new ideas to increase our profits in the evenings. Please call me back with your plans for boosting up our sales performance and attracting more customers in the evenings. Again, this is Chandler.
Begin preparing now.
Begin speaking now.
네, 여러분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문제가 어렵진 않았어요. 다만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카페고 지금 장사가 안 되는데 전반적으로 장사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언제? 저녁에 안 된다고 했죠? 그러면 이 무난한 스크립을 들으신 다음에 어, 할인을 해보세요. 뭐 전단지를 돌려보세요. 이런 아이디어를 많이들 뿜으신다고요? 근데 전단지를 돌렸어요. 그냥 이 카페에 대해서 알렸다. 그럼 몰리던 시간대 더 몰, 계속해서 몰리겠죠? 안 되던 시간대는 안 되고 저녁 때 사람을 모아야 되는데, 그리고 할인을 해주더라도 그냥 전반적으로 쫙 다 할인을 하면 몰리던 시간대에 계속해서 더 몰릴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저녁 메뉴를 알리는 전단지를 뿌리시던가, 아니면 저녁 메뉴를 새로 개발을 하시던가, 아니면 할인을 언제만? 저녁에만 제공을 하시는 거죠. 그 부분이 풀려줘야 해결책으로 어, 구체화가 되어야 고득점이 날 수 있겠습니다. 스크립은 뭐 워낙 쉬웠고, 우리 핵동사 고객을 어떻게 더 끌어모아야 될지 모르겠다며 attract 몇 번 나왔어요. 그거 그대로 써서 문제인식 어렵지 않게 You don't know how to attract more customers to our cafe. 언제? In the evenings. 요거 반드시 언급해 주시고, 첫 번째로 신메뉴 개발할 수 있겠습니다. I think we should develop new dinner menus such as something or something.
근거 문장 여러분 쓴 거 좀 볼까요? 왜 이거를 개발하면 저녁에 장사가 더 잘 되는 거예요? 저녁에 full meal 먹고 싶은 사람들이 올 거야. 카페라며. 그쵸? Snacks and light meals, drinks 이런 것만 먹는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녁에 full meal 이런 거 먹고 싶은 사람들이 올 것이다. 근거 문장까지 챙겨내시고 저녁 메뉴에 딱 맞춘 해결책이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offer a special discount or free desserts. 언제만? In the evening only. 어, 거기 저녁에 가면 공짜로 케이크 준대. 그러면 오후에 가려다가 저녁에 갈 수도 있죠. 왜? 근거 문장이 뭐예요? Since people like something free or cheaper. 더 저렴하거나 무료인 것을 선호하니까 언제 더 올 거야? 저녁에 고객들이, 고객들을 더 끌어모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스크립은 굉장히 쉬워요. 하지만 고득점이냐 그냥 그런 점수냐는 구체화, 정확성, 진짜 그 문제를 정확히 해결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서 판가름이 나겠습니다. 특히나 고득점 타깃하시는 분들은 어, 이 문제의 포인트 제가 지금 하이라이트 해놓은 부분들을 잘 봐주시고 근거 문장도 꼭 같이 챙겨서 해결책으로 제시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주도 시험 잘 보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